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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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저 나무는 또 왜 또 쓰러졌어? 일로와. 먹고 나와. 옳지. 옳지. 아우, 느려. 빨리 나오세요, 아버님. 앞에 또 토해놨어. 먹고야. 그만, 그만. 그렇지. 빨리 나오세요, 아버님. 옳지. 한참을 뜸을 들이네, 한참을. 응? 한참을 뜸을 들여. 똥똥똥똥똥똥. 자, 오늘도 어제 마당에 누가 왔었는지 검사하겠습니다. 풀부터 드십니다. 야, 풀이 이제는 풀 자라는 속도가 미쳤습니다. 지금 오대오 혈당 스파이크 막으려고 풀 먼저 먹는 거예요. 왜냐면 제가 treat을 줄 거 알기 때문이죠. 데이브! 데이브 할 수 있지? 데이브 이거 한번 해야지. 어? 땡! 옳지! 땡땡! 경계 옳지! 한 번 해. 옳지! 요번에 약간 소리가 둔탁하셨어요. 맛있어? 아이고, 고마워. 일로와. 수죽 하지 마. 어떻게 해야 돼? 볼따구로. 야, 볼따구로 소리 내면 엄마 인정. 어, 그렇지. 엄마 품에서 쳤어. 응? 아이고, 내 새끼. <laughs> 됐어. 야, 오늘도 성공적이야, 아주. 데이브. 복습을 아주 잘했구만. 응? 거의 좋아요. 점프. 야, 멋있다. 오늘 지금 완전 포즈 미쳤다. 야, 짝다리. 포즈 미쳤어. 오, 짱 멋있어. 뿅. 오늘도 쉐딩하러 갑니다. 흑산 정상에서 그는 쉐딩을 할 거예요. 하죠. 진짜. 볼 때마다 제 마음이 찢어집니다. 이야, 우리 먹고 멋있어. 먹고도 쉐딩하러 갑니다. 야, 밭을 또 이쁘게 갈아 놓으셨네. 뭔가 새로운 걸 심으시려는가 봅니다. <laughs> 귀여워.
거기에 발자국 내. 야, 씨, 그걸 또, 야, 그걸 또 해치면 어떡해. 아, 진짜 이쁘게 갈아놨는데 또 저기다 똥 싸고 있어. 못 산다, 진짜. 오줌 대환장. 농사 잘 되시라고 애들 이렇게 거름을 줍니다. 너도 거기다 싸냐? 아, 진짜. 천연 화장실. 되게 등이 뒷모습이 외로워 보이니? 꼼꼼하게 덮어, 꼼꼼하게. 쥐도새도 모르게. 아빠 저 지붕 올라갔다. <laughs> 아빠 따라서 올라간다. 굳이 굳이 수도가에서 물 먹는 우리 오대오. <laughs> 안에서 지금 해밤이가 구경 중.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하다. 아이고 물 먹었다. <laughs> 쫀냐, 우리 쫀니. 쫀니도 분주합니다. 어? 쫀니랑 옥견이랑 지금 문 사이에서 토당토당거리네. 그랬어. 아이고 우리 백치. 도도 안녕? 아유 이뻐 우리 도도. 아이고 낼름낼름. 맘마 먹었어? 어. 왜 이렇게 보채? 옥견이 왜 이렇게 보채요? 응? 털바지 어머니 왜 이렇게 보채세요? 아몽이 마사지. 동글동글 귀여운 아몽이 마사지. 귀여워. 아몽이 밥 먹어. 응? 우리 애기 밥 먹어. 어이구 우리 똑똑하게. 보보, 보보 봐봐. 네 얼굴을 좀 보여줘. 맨날 까만 화면 만들지 말고. 아유 진짜 얘는. 쭈냐 숨었어?
쫀니야, 근데 아지트의 방석이 어디 갔을까? <laughs> 방석은 없고 지금 쫀니만 이렇게 덜렁 있네. 방석이 옆에 애들이 또 몸싸움 하다가 떨어졌나 봐요. 아이고. 아유, 우리 햄찌. 귀여운 기집애. 귀요미 기집애, 귀요미 기집애. 날씨가 좋으니까 애들이 다 창문에서 달라붙어 있어요. 저 여기 쫀니도. 아우, 쫀니야 좋다. 어? 쫀니야 날씨 완전 죽인다 오늘. 하늘이 맑징. 맛있게 드셨어요. 에크 에크 에크. 귀여워 우리 햄찌. 겹겹겹겹 겹겹겹겹. 우리 옥견이 세상에 엄마 빨리 들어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도로도 오늘 바람 쐬러 나왔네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잘 들어온다, 잘 들어온다. 응, 아몽이 바람 쐬. 지금 마당에 오대오가 와서 아이고 힘들어. 지금 마실 갔다 와서 힘들어. 뭐라고 왔는지. <laughs> 뻗었어, 뻗었어. 해밤아, 오대오 삼촌. 해밤이 잡을 수 있어? 까까머리 해밤이 오대오 삼촌 사냥. 아몽아, 너무 이쁘다 우리 아몽이. <laughs> 진짜. 오대오. 아유, 저. 딩글딩글 그냥 한량이 따로 없구만. 오대오 형이야? 과거가 막 떠올라. 어? 아이고 그래. 어떡하면 좋아. 옥견이 지금 오대오를 보면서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. <laughs> 마당에서 혼자서 지금 그루밍하고 있는 오대오. 아빠는 어디 갔어? 먹고는 또 어디 갔지? 우쭈, 우쭈, 우쭈. 아우, 해밤아, 너 왜 그래? 해밤이 저기 가 있어. 귀여워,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뭐하냐? <laughs> 쭈니야 뭐하는데? 쭈니야 뺏어버렸어.
아우, 코코야. <laughs> 또나대. 또나대 등장. 또나대씨 등장했어요. 코코씨, 엄마 놀잖아요. 저요. 딸 키워봤자 소용없다더니. 코코야, 몸이 어떻게 된 거예요, 코코? <gasps> 우리 코코 몸이 직사각형이 됐네. 엄마랑 똑같네. 엄마랑 똑같아, 엄마랑. 야, 차차도 <laughs> 깜짝이야. 코코 선거 보세요. <gasps> 대단하다. 대단하다, 우리 코코. 훌륭합니다. 우리 우월한 유전자들. 누룽지 보이지? 좋아요. 에이, 우리 보보. 코니가 또 이쁜 소리를 내네. 우리 백치. 백치 이뻐. 코니. 왜 찡찡대고 있어? <laughs> 또 싸워. 응? 어디 일로와. 애기한테 왜 그래? 일로와. 어디요? 애기 얼른 가. 어디요? 이따 다시 와, 애기야. 아이고, 배고팠어. 어디요, 일로와. 쓸쓸히 떠나는. 이따 와. 꼬리 파한 거. 터덜터덜 가는 우리 배트맨. 이러고 있어요. 그늘에서. 아이고. 저 보이세요? 새? 어머머머머. 엄청난데? 이대요. 이대요. 야, 새가 엄청 많아. 지금 자몽이가 밥을 먹으러 왔거든요. 꼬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몽이. <laughs> 쫄보 쫄보. 맘마 줄게. 응, 맛있는 거야. 응. 자몽아. 왜 이렇게 끄꺽대? <laughs> 응, 엄마 그럼 멀리 있을게. 응, 옳지. 올랐다. 막아 막아. 까꿍. 옳지. 응. 응, 나 여기 있을게. 어? 올라가서 먹어. 용기 내. 아이, 귀여워.
아유, 저. 결국 와서 먹을 거면서 자식이. 맛있게 먹어. 저몽이가 저 꼬꼬를 잘 먹네. 빨리 먹어. 맛있게 먹고 가거랑.